자, 이제 뭐 차량의 이제 옆모습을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냥 대충 봐도 큽니다.
진짜 크다.
제 키가 187인데, 야, 이 정도면은 사장님이 176이세요.
아, 뭐 187, 오빠 지금 나보다 작아. 나 190라서.
사장님이 176이시고 제가 187인데 큽니다. 솔직히 웬만한 우리나라의 그 SUV라든지 트럭도 뭐 지붕 한 이 정도 될라나? 근데 이건 더 높은 것 같아요, 느낌에.
예, 그죠.
예, 그리고 앞뒤도 그냥 뭐 전장도 뭐 어마.
옆에서 보니까 장난 아닌 것 같아, 진짜.
예. 일단 뭐 앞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죠.
음, 네.
사장님 쭉 오시고요. 아우, 난 누가 무슨 뭐지 이게
음.
무서워.
벽돌 몇 개 붙여놓은 것처럼, 예, 예, 크네요.
떡!
여기에 사람 치여도 이거는 최소 내진차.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쳐도 팍 하는데.
<laughs>
예, 야, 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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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뭐 옆에 써있죠. F150 플라티늄. 이게 무슨 뜻인가요?
아, 이 차의 모델명 있죠?
모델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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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F150 플라티늄. 저는 처음 보다 보니까, 예, 이 차에 대해서 한번 보입니다.
예, 음, 음,
일단 봤을 때 실제로 보면 이 타이어라든지 이게 좀 작아 보여요.
음, 음.
너무 크니까 차가.
아,
이것도 근데 큰 타이어거든요. 큰 타이어에 큰 휠인데 일단 사이즈가 20인치예요.
음, 음,
20인치 휠이.
예, 예. 아, 특이한 게, 타이어는 우리 한국 타이어예요.
예.
예?
한국 타이어요.
이게 그러면 순정 타이어입니까?
순정 타이어예요.
아, 그럼 한국 타이어가 워낙에 또 우리나라 또, 네.
포드에서 이 한국 타이어를 넣고 있나 봐요.
사장님 놀라실 거 없습니다.
우와.
예, 예, 음.
왜냐면 우리나라 타이어도 되게 품질이 좋아요. 예, 전 세계적인 메이커이고, 그리고 전 세계적인 그 레이싱 대회에도 우리나라 그 한국 타이어라든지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요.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기분 좋았어요.
예, 이런 거 보면 또 이게 애국심이거든.
예, <laughs> 예,
이게 순정 타이어인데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음,
보면은 2755520.
예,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 정도면 정말 큰 타이어입니다.
음, 예, 예,
근데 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작아 보여.
음, 그렇죠.
그죠?
예, 음.
여기서 좀 더 튜닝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튜닝들 하죠.
예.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뭐 산길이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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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길이 아니시다 보니까 여기 한 25인치라든지 한 22인치 이런 것만 껴줘도 충분히,
예, 예, 음, 예, 음,
상상만 해도 약간 좀 멋있을 것 같아.
예,
예. 그리고 옆으로 좀 더 이제 가시면은 아, 에코부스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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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료 절감형이란 뜻이에요.
연료 절감형.
절감형. 예, 연료 절감형.
이 차가요?
예.
이 차 휘발유 차잖아요.
휘발유차인데, 이 차가 대개 한 5km 정도,
예. 리터당.
리터당 5km 정도 뛰는데,
이 차의 배기량이 어떻게 되죠?
이 차 배기량이 3700cc예요.
야, 3700cc.
예, 예. 이 차는 조금 낮은 트림으로 나와서 3700cc고, 그 위가 5700cc.
예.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죠. 3700cc면은 어떻게 보면은 고배기량입니다.
예.
고배기량인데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차에는 좀 작은 엔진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지.
아, 예. 작은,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더 연비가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차가 힘들어해.
아, 힘든 정도는 아니고,
아.
그러니까 원래는,
예.
어떻게 하세요?
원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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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가 힘들어하는지 안 힘들어하는지.
음.
야, 이렇게 큰 차에 내 심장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laughs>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이대호 선수급 심장이 들어가 있어야지, 아, 맞다 생각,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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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3700cc에 에코부스트 해가지고 리터당 한 7km?
음. 7km,
사장님이 체감했을 때,
6km 정도?
아, 6km 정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분들은 이 리터당 6km도 연비가 되게 안 좋아요.
네, 그 정도. 아, 안 좋아요.
일본이나 우리나라는 연비 이런 거 많이 따지거든.
많이 따지죠.
요즘 뭐, 현대에서 나온 아이오닉, 막 이런 차들이 막 20 몇 킬로 이런데, 왜냐면 또 우리나라는 산악지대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출퇴근용 이런 걸 많이 사신단
네, 예. 그러니까. 음, 음,
맞아,
말이에요.
예, 예.
좁고 가는 거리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거의 대부분 보면.
야,
그리고 시내에서만 타니까
그쵸?
예, 예,
지금 좀 그래요. 고속도로를 타고 아직 안 달려보진 않아서 아직 산지가 며칠 안 돼가지고.
예. 이런 차도 뭐 에코부스트라고는 하지만,
에코부스터, 예. 음,
우리나라는 약간 그런 인식이 있는 거지.
음,
아, 연비 7km.
음,
이 차의 연비 7km면 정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이 차의 연비 7km면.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분들이, 아유, 7km 그렇게 연비 안 좋은 차를 왜 타?
음, 음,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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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에코부스터. 이거 약간 좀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시내 발이용. 예. 시내에서 이게 좀 탈 수 있는 이 F150 중에서 그레이드가 좀 낮은.
음, 그렇죠.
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것조차도 멋있는, 예, 그런 차 같아요.
음, 예,
야, 차고 보세요, 차고.
<laughs> 예,
차고가 한 여기 크롬 있는 데까지 한 30cm?
음, 예, 예, 예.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강남 가다 보면은, 강남 들어가다 보면은 이 중앙 분리대가 아니라 약간 이 나무가 심어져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아, 네, 음, 네, 음,
블럭이 이렇게 요만큼 높이 있고 그런 거는 그냥 넘어간다는.
너무 편하시겠다. 그냥 넘어갈 것 같아, 나 같으면.
어디 뭐 방지턱 이런 거 신경 안 쓰시죠?
안 쓰죠.
와.
방지턱 같은 거는 그냥 막 180으로 그냥 막.
예. 아, 그렇진 않고.
그냥 <laughs> 신경 안 쓰죠.
<laughs> 아, 그건 아니시고.
예.
야, 차고가 정말 높다. 이거 탈 때 어떻게 하냐.
예, 예. 음,
여러분들, 이 차에도 이게 있습니다.
응?
아,
음,
뭐가?
고급차라는 게 딱 문을 열면, 잠깐만.
음,
발판이 나와요.
음,
이제 타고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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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리기 편하게 발판이 나온다는 거지.
아, 이것도 옵션이에요?
옵션이죠.
아, 이게 없는 차도 있습니까?
없는 차 있죠. 이 차 밑에 트림은 없어요.
아, 이 차에 밑에 트림은 없고,
예, 이 차 밑에 트림은.
우와,
한번
음,
편한데?
앉아봐.
음, 음, 음.
어우. 타! 누나 차! 이러고. 아.
여자가 이 차 타니까 조금 안 어울리긴 한다.
<laughs>
여자가 이 차 타니까 조금 안 어울리긴 한데, 근데, 아니, 뭐 다 좋아. 너 보기 좋고, 약간 좀 이 차도 약간 상미 느낌이네.
예, 예, 예.
왜요? 큰 거만 있어.
아니, 약간 우리,
큰 거 뚱뚱한 걸 나 혼자 끼래.
왜냐면, 솔직하지냐, 상미야. 우리가 상미 씨가 약간 좀 몸매가 호리호리한 그런 몸매는 아니지 않습니까?
야, 야, 야.
약간 좀 glamorous하고, 약간 그런 몸매다 보니까 이 차하고 그래서 좀 더 어울리지가 않나.
아, 음, 음, 예, 예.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맞아요.
지금 상미가 지금 시트에 앉으니까 되게 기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우, 좋죠.
예.
<laughs> 미인이 안 되니까.
사모님 안에 계시는데 제가 사모님 가서 일러도 되겠습니까?
<laughs> 괜찮아요.
<laughs> 예, 그리고 난 이 픽업 트럭이 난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내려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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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되게 단단하네요?
넌 이게 잘못됐어요.
왜요?
우리 상미 씨는 단단하고 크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아, <laughs>
아니, 아니.
예, 나와! 빨리 나와. 너는 정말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불순해.
<laughs>
자, 근데 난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뒷자리가
음, 아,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예. 뒷자리가 굉장히 넓어요.
보통 이제 이런 픽업 트럭들 보면은
넓구나.
네, 예, 좁아요.
앞에는 좀 넓은데 뒤가 좀 좁거든.
예,
예, 근데 이 차는 워낙에 차가 크다 보니까 이게 뒷자리가 좁으면 그게 반칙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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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돈은 돈대로 7,500만 원 주고 샀는데, 뒷자리가 좁아.
<laughs>
그럼 반칙이지.
예,
자, 이제 뭐 뒤쪽으로 넘어와 보면은 뭐 주유구가 이렇게
예, 주유구가. 이건 열고 그냥 주유기를 꼽으면 되는 겁니다.
꽂고, 이거는 뭐 키나 안에서 열어주는 게 없네요?
없어요.
우와, 그냥 이렇게, 누가 기름 빼가면 어떡해요?
그냥 열고, 아, 빼갈 수 없어요.
어?
아.
그냥, 이거 그냥 꽂으면, 되게 돼 있어요.
그렇지, 이거 꽂으면. 아니, 너무 손가락 이렇게. <laughs> 아, 예.
<laughs>
너 뭘 한다고 웃냐, 너는?
아니, 왜, 아니, 손가락만.
너 머릿속에 뭐가 든 거야, 도대체? 생각하는 게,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 근데 자기 혼자 막 웃어. 왜 웃어? 그러면, 오빠 야해요. 나는 아닌데. 너 자꾸 그래. 옛날에 솔직히 말해서 트럭 보면은, 이걸 이제 와서 사죄드립니다만, 우리 삼촌들이 그거 많이 하는 거 봤거든요.
음,
이렇게 트럭, 이렇게 덤프트럭 됐으면은, 열어가지고 삼촌들이 이거
음, 음, 음. 아, <laughs> 아, 옛날에.
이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게 안 되는 시스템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넣을 수만 있지 뺄 수는 없습니다.
예. 안 되게 돼 있어. 예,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야, 이게 차가 크다 보니까 원래 보통 픽업 트럭 보면은 옆에가 이렇게 낮아요. 옆에가 낮아가지고, 야, 이게 뭐 짐이나 뭐 얼마나 들어갔었는데, 야, 이 공간이 엄청 깊네요.
깊죠. 예, 예.
예, 뒤에 짐을, 이게 한 몇 리터 정도 들어가나요?
이게 900km.
900리터?
900km 실는다고 돼 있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최고 무게 실는 거는 이제 900kg, 예, 900kg까지 싣고, 양도 내가 봤을 때는, 아, 티코 같은 차량은 그냥 뒤에다 싣고, 야, 너 같이 기름값 내지 말고 내 뒤에 타!
예, 예, 900km. 예, 예. 뭐, 아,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가지고 이렇게 타고 다닐 정도로, 예, 되게 깊어요.
예, 예, 음, 예, 예,
야, 좋네.
음, 예.
여기 써있네요. 아, 사륜구동.
역시 사륜구동.
항시 사륜입니까? 아니면은,
아, 예. 그때 그때 바꿀 수 있는.
아, 그때그때 바꿀 수 있는, 그러면, 사륜구동 할 때는 사륜 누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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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L? 예, 4L도 있고, 뭐, 모래사장 갈 때는 또,
우와, 그런 게
아, 그런 게 다, 그런 거 좀
그런 거.
있구나.
이따가 차에 타, 뭐 이렇게 놀래냐, 당연히 있겠지.
<laughs> 음.
아, 왜 큰 차는 거의 다 있나, 이렇게?
예, 와! 그런 게 있구나.
<laughs>
아, 큰 차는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트럭들은 그런 기능들이 있는 차가 있고, 뭐 없는 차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아,
음,
정도 급이면 솔직히 있어야 7,500만 원짜리인데.
예,
7,500만 원짜리인데 사륜도 아니고, 뭐, 안에 옵션이 없어 봐.
음, 음.
야, 그러면은 정말 엄청 비싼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솔직히 저는 이 차가 7,500도 조금 비싸다고 봐요.
그렇죠.
그죠?
예, 트럭이, 예.
사장님 느꼈어도. 예.
트럭이 7,500이면 비싼 거죠.
그럼 7,500이면 레인지로버 보그 탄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 음, 예, 예.
맞잖아요.
그렇죠.
예, 레인지로버 보그 얼마죠?
음, 음,
거기도 뭐, 물론 사장님이 이 차를 뭐 장 보려고 사실 수도 있겠지만, 레인지로버라고 장 못 보냐?
예, 예, 예. 음, 음, 음,
뒤에 공간 넓은데? 맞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매니아분들이 참 사장님처럼, 예, 약간 그런 이제 로망 있는 분들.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러면 이 차를 샀을 때 뭔가가 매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 차는,
어? 이 차 뭐가 좋다. 다른 차들보다 뭐가 좋다.
예, 세금요.
뭐가 좋습니까?
세금이요?
예,
아, 아무래도 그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세금,
예. 세금은 트럭으로 들어가니까 28,500원.
아,
28,500원.
<laughs>
저 얼마 전에 저 카니발 리무진 저거 세금 나왔거든요.
예, 예,
27만 얼마가 나왔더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무려 10분의 1 가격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안 좋은 게 있다면, 보험료가 250만 원.
예.
<laughs>
보험료가 이제 자차까지, 예, 자차까지 해서
예, 자차까지 50만 원.
250만 원. 아,
근데 세금은 28,500원.
예, 그런 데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균형이 맞춰지는 거죠.
예, <laughs> 그렇죠.
네, 그런 데서 이제 균형이 맞춰지는 건데.
예, 예. 음,
자, 그러면은, 자, 이제 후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그 다음에는,
시골에서 한번 탱크 타다가 노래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컨트리로드, 컨트리로드, 이렇게. 뭐지? 놀라. 아니, 혀를. 이거 정말 수박도 들어가는 사이즈잖아요.
들어갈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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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것 같아.
네, 정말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되게 부드러운 덤프트럭.
제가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하나, 둘.